리메이크판 구경하러 갈래요?
네. 아, 신사맵, 신사맵 사,
와, 살려주세요. 개멋대. 너무 그거였나?
메이드 카페 가자고요? 그만해라. 그만해. 놓아줘. 어, 놓아줄 때도 됐잖아. 안 그래? 얘들아, 언제까지 어 죽은 자식 만질 거니? 아, 진짜 오랜만이야. 뭐야 여기! 나 여기 알아! 여기 마비노기야! 너무 실떡이었나요? 죄송합니다. 와, 화본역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야, 진짜 리얼 화곡이네. <laughs> 이게 약간 제이의 신사맵인 것 같은데요? 에이, 떼걸룩 껄룩아. 아, 떼걸룩이 아니었잖아. <laughs> 야, 떼걸룩이 아니었어. 야, 얘들아, 간만에 느껴보는 진짜 브이알 초창기의 느낌이다. 오랜만에 하니까 추억이 돋는다. 야, 이거야. 내가 원했던 브이알챗이야. 어? 쓸데없는 인싸가 되고 싶지 않았다고 나는.
어, 도쿠님! 도쿠님!
아, 스킨 바꿔요. 아니, 왜 그런 거 하고 있어. 나랑 같이 할 때는 스킨 바꿔 제발. 어? 위험해. 얘들아, 걸캅스 시대야. 몇 학년이니? 육 학년이야?
저 이제 중학교 들어가려는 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맞지? 야, 여러분들 뻔합니다. 예, 뻔해요.
어, 약간 초딩이라고 하니까 기분 나쁘니까 중딩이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급식아, 초딩이고 중딩이고 뭐건 넌 어차피 급식이야. 급식 먹잖아. 음, 형이 해줄 수 있는 말은 공부 열심히 해서 형처럼 되지 말라는 말밖에 못하겠어.
<laughs> 네.
형은 공부 열심히 안 해서 지금 이러고 있잖니? <laughs> 야, 이건 보면 볼수록 진화를 하고 있어! 아니, 이놈의 뱁새는 진짜 얼마나 다양하게 있는 거예요? 이번에 토템이 됐는데?
진짜 만들었어요.
<laughs> 아, 직접 만들었어요?
방송에서 제 목소리 들으니까 좀 극혐이네요.
아니, 원래 극혐이었어요?
파라님 재팬 슈라인 리메이크판 보러 가실래요?
네, 뭐라고요? 뭐라는 거야, 십도가? 뭐라고?
신사맵 리메이크판 구경하러 갈래요?
네. 네. 아, 신사맵, 신사맵 사,
와, 살려주세요. 개멋대. 너무 그거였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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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 와, 이걸 리얼로 들을 줄이야, 여기서.
최대한 초딩티 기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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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는 그냥 그대로 돼. 재민아, 넌 그대로 돼도 돼. 괜찮아. 괜찮아. 그 기모띠 괜찮았어? 어, 괜찮았다. 아, 저거 말 듣는 순간 갑자기 이 게임 그만두고 싶어졌습니다. 어, 맵이 되게 뭐랄까 좀 시야가 넓어졌다고 해야 되나? 편해졌네.
여기 후쿠시마 같은데?
야, 후쿠, 아, 후쿠시마였어요? 조졌네. 야, 방사능 수치, 방사능 수치 조졌네. <laughs> 저기 뭐 매운 거 드셨어요?
뭐야, 오자마자 이상하게 들려.
전 아니에요. 전, 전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 사람이 이상해요. 예, 로봇 깡통을 만나게 됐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은 날에 여기서 무엇을 하고 계셨나요?
관역이다, 저거.
당신 귀에 바람 불고 있었어요.
<laughs> 아, 평소에도 남의 귀에 바람을 많이 불어넣으시나요?
아니요, 저 그렇게 쉬운 남자 아닌데.
아, 그러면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은 귀에 바람을 붓는다.
예, 본능이라고 볼 수도 있죠.
아, 본능이자 습성. 어, 좋네요.
네.
당신의 취향을 존중합니다.
그게 당신이야.
뭔지 모르겠지만 탄생을 아니 그 일단
여러분들, 저 오랜만에 브이알 합니다. 오랜만에 브이알 하는데 바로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방송하시는 분이에요?
아니에요. 아, 잠깐만요. 아, 이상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 왜 그래요?
갑자기 설레요. 아, 갑자기 설레요.
앞으로 낮은 보보 실시!
아, 예. 가자, 얘들아. 나 좀 보러 가야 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기야, 엉덩이가 너무 튼실하다.
<laughs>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성추행이에요.
하나, 둘. 형, 엉덩이 섹시.
아, 그만하세요, 여러분.
자기야, 나 지금 될 것 같아.
부담스러워요.
<laughs> 잠깐만요. 이 사람 고소할 거예요. 법정맨 열어주세요, 누가.
와, 진짜 걱정이야.
좋아요. 일단은 법정이니까 예, 정숙을 잘 지켜주세요. 일단 갑시다. 판사는 제가 겸해서 할게요. 아니면 뭐 잘하시는 분 있으면 판사 하시든가.
그건 제가 재판관을 해야겠습니다.
그게 판사야. <laughs>
<laughs> 그거는 그거.
그래, 그게 판사야. 좋아, 거기 쓰는 게 좋을 거야. 자, 일단 관련 없는 분들은 다, 예, 방청석으로 앉아주시고요. 자, 각자 일단 <laughs> 나무위키 키시고요. 자, 법에 대한 관련 지식 나무위키 키십시오. 조금이라도 알아, 아는 척을 해야지 게임 진행이 되니까. 자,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열한 시 사십사 분경. 자, 본 법정에서.
잠깐만, 잠깐만, 도쿠님, 도쿠님.
네네.
그럼 피고인 누군데요?
피고가 뭐죠?
피고인, 피고인.
<laughs>
피고 도큰 원고.
피고인.
어, 누구야? 저건 닉네임 뭐지? 잠깐만 안 보여요.
진짜 개판이다, 개판이야.
아니키.
뭘 아니키야. 사커킥 날리기 전에 가만있어, 얘들아.
근데 생각보다 깨끗한데? 게임 해보셨?
<laughs> 그러게, 아는 생각보다 깨끗하네.
옛날에 머더 게임 해보셨던 거랑 비슷하실걸요?
가만 해봅시다. 어떻게 하는지.
증거 찾고 칼로 찌르고 총으로 쏘면 돼요.
Detective. 이거 경찰이죠? 뭐지?
나 쏘지 마요.
이거 뭔데요? 이거 뭔데?
다른 사람들 숨어서 살인마가 죽이기 시작할 거거든요.
어.
다른 시민들의 증거를 찾으면 이제 총을 다 쏴주시면 돼요.
경찰은 시민 죽이면 안 돼요?
어? 어?
대신 무기를 떨어뜨려요.
그럼 죽이면 총 떨어뜨려요.
아, 그래요? 그럼 또 어떻게 죽여요?
몇 초 있다 다시 죽을 수 있어요. 여러 명도.
그리고 그냥 죽으면 되는 거예요.
어, 나 죽었어요. 음, 아, 이런 거구나. 저 한번 해봅시다. 야, 재밌을 것 같아. 예,
뭐 같은 편이에요.
잠깐만요, 도쿠님.
막.
일로 오세요.
시민이 시민을 죽이면은
일로 오세요.
예, 예.
같이 죽어요.
자, 총을 주세요.
<laughs> 뭐야, 나, 경찰이 나에게 총을 주는데요? 누가 봐도 딱 범인인데, 이거?
누가 봐도 딱 범인 아니야?
싱크는 선량한 시민이었습니다.
아니, 외모 가지고 왜 그래, 사람한테.
음, 증거나 찾읍시다 다들.
자, 처음부터 다시 하죠. 경찰 제가 죽였어요. 이거 어떻게 다시 해요?
그렇다고 안 끝나요.
없어요. 경찰은 그냥 총을 들 수 있다는 의미밖에 없어요.
마피아가 죽어야 돼요.
아, 그럼 경찰이 뭔 소용이야? <laughs> 시민이랑 경찰이랑 뭔 소용이야? 그냥 경찰은 그냥 시민보다 더 빨리.
경찰, 경찰은 처음에 총을 얻을 수 있다는 게 커요.
아, 그래요? 아, 죽여요. 일단 다음 판 보자.
네.
다음 판 보자.
안 죽어.
아니, 왜 안 죽어? 뭐야? 그딴 총 튕겨내지 나는. 뭐야 이건? The Room of the Rain. 이런 걸 누르면은 안개 생기나? 여러분들 다 오셨군요. 어서오세요. 저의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뭐야 이거?
옛날 옛날에 왈도쿤이 살았어요.
이거 키가 작은 캐릭터
한번 해봐. 어, 한번 해봐. 얼마나 재밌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해봐.
아무 생각 안 하고만 그냥 말만 하고 있었어요.
<laughs> 그래요? 야, 뭐야, 누울 수가 없어.
맵이라고 누울 수 있는 맵이 있거든요.
맵이 뭐예요?
자, 백문이 불여일견.
<clears throat> 포탈을 열어라. 닥터 스트레인지!
지는데 어딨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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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생성시켜!
얼른 찾아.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생성시켜! 지금 오십 명에 달하는 시청자가 너만을 기대하고 있다! 유튜브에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봐야겠네요. 뭐야 이거? 구조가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잠깐만요, 총 없어요? 입에다가 물고 바로 떼기게요. <laughs> 이건 아니잖아요. 미스터 엔딩 찍게 제발요. 이건 아니잖아요. 나가야겠다. 이건 미친 것 같다. 이건 아니다. 이건 진짜 아니다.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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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이건 진짜 이건 아니다. 이건 뭐야 이거? 뭔가 나루토 생각난다. 이제 여기 문을 열면 이제 나뭇잎 마을이 있는 거야. 아, 진짜 있었을 줄이야. <laughs> 진짜 있었을 줄이야. 야, 세키로 생각난다. 세키로. 아, 맵이 엄청 넓다. 백 메가 할만하네. 어, 깜짝이야. 아, 나, 나구나. 어, 진짜 이런 데가 있을까? 궁금하네. 뚠 뚜른 뚜른 뚜른. 야, 이건 뭐야? 료시노기야리? 뭐야 이건? 료신오기야리? 뭐, 뭐라 읽는 거야? 이거 뭐 들 수 있나? 일본 카타나 쓰게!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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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본도 싱! 싱! 싱!
재밌어요?
재밌어요. 괜찮아요.
재밌어요?
갑시다.
이해해요. 괜찮아요.
닥쳐, 누가 머리. 야, 니들 왜 그래, 색깔? <laughs> 니들 왜, 뭐야, 색깔 왜 이래? 얘들아! 여길 봐! 아시다성이야! 저, 정말이네. <laughs> 아, 나 저 성, 성 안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아, 어? 너니?
들어왔네.
야, 성 안까지 구비되어 있나? 음, 넓어. 다른 데로 가볼까요? 추천 맵 있나요?
형이 좋아하는 거 있어.
어, 가자.
짜자자.
우리 형 저기 갔어요. 선- 지금 우리 형 저기 갔어요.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걱정마, 시뮬레이션.
뭘 쪼개? 어? 넌 안 갈 것 같아? 넌 안 갈 것 같냐고. 넌 뭘 쪼개, 잼민아. 너도 곧이야. 시, 시간 한순간이다.
우리 형이 저기 갔어요.
난 모든 걸 받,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